경남선거관리위원회 앞에 천막이 들어섰습니다. 공무원 노조가 선거 사무에 공무원을 동원하는 것을 중단하라며 무기한 천막 농성에 들어간 겁니다. 지방 공무원들은 선거 때마다 본인 업무가 아닌 공보물 발송과 개표작업 등에 동원돼 왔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4년 전부터 여러 차례 공보물 발송 업무 대행 중단과 최저시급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당의 현실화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논의가 지지부진하자 지난 7일에는 투개표 업무 거부를 선언하고 도내 공무원 13,000여 명의 서명을 선관위에 전달했습니다.
13,000명이 넘는 우리 조합원들의 뜻을 수용을 해서 수당도 최저시급 이상으로 인상해야 되고요. 강제동원은 절대로 안 되고요. 그리고 선관위가 해야 될 업무는 선관위가 할 수 있도록.
경남 선관위는 예산 등의 문제로 한계가 있지만 노조의 요구 수용에 노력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선관위는 노조의 요구를 반영해 22대 총선부터 선거 업무 참여자에게 기존 12만 원보다 3만 원 오른 15만 원을 수당으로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노조가 중단을 촉구한 공보물 발송 업무의 경우 대행 사무인 만큼 읍면동 위원회의 지자체 공무원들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입장입니다. 수검표 도입으로 추가적인 선거 사무 인력 확보가 중요해진 22대 총선. 하지만 공무원 노조의 선거 사무 거부가 이어지면서 개표 인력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헬로tv뉴스 표영민입니다.